안녕하세요. 저는 도현 유튜브의 도현 유튜브입니다. 자, 이제 마이크가 왔는데 이 마이크가 지금 매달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마이크 소리가 좀 이상할 겁니다. 죄송합니다. 자, 클래시 로얄 시작합니다. 자, 클래시 로얄 들어왔고요. 자, 이제 뭘 해볼 거냐면, 자, 일단 전투부터 할게요. 전투에서 이거 클레 상자 빨리 클레 상자란다. 크라운 상자를 빨리 모아야 돼요. 시작! 자, 크라운 상자를 모으기 위해서, 벌써부터 들어와요. 그라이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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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 번만 더 때리면 되는데, 아, 로고 한번 꺼내주고요. 아, 감전을 저렇게 써? 그럼 나는 이렇게 할 수밖에 없지. 감전을 썼다는 뜻은 막을게. 그리고 마법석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죠. 제가 지금 이기고 있습니다. 아, 이거 감전에 한 방에 죽죠. 아, 이거 상대방 짜증나죠. 어허, 상대방 멘탈 나갔죠. 진짜 짜증나네요, 저도. 그럼 저는 1법이랑 같이 가볼게요. 아, 씨. 제가 마이크 테스트 한 것 뿐이니까 이 판만 하고 영상 종료할게요. 자, 나중에 나중에 그걸로 다시 돌아올 거예요. 뭐지? 그게 뭐지? 그게 뭐지? 아, 그거. 아, 수솔. 수솔, 저는 수솔을 좋아하기 때문에 수솔도 돌아올게요. 1, 2, 여기 해골군대 나올 거예요. 아, 그렇죠. 나오죠. 아, 지렸죠, 또. 지원이 또 지려버렸죠. 도빵이 지려버렸죠. 실력 지려버렸죠. 자, 1번, 어허, 안녕, 빠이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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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엄. 고갱이 있어, 빠이엄. 아이고, 또 망해버렸죠, 상대방. 망해버렸죠. 압박 테스트 갑니다. 압박 가죠. 개미 가죠.
해골 가죠. 해골이란다. 그냥 해골 가죠. 이거 가죠. 가족구 가족구. 자, 상대방 포기 각이고요. 아, 오졌고요. 오졌다리. 아, 상대방 죽었죠. 응, 쓰리 크라운 당하죠. 응, 쓰리 크라운 당하죠. 아, 잘 가고요. 돈 없죠. 나이스고요. 자하하, 이성질. 하하하, 이성질 게이들. 자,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